창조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요즘 저는 장난감 하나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열한 살짜리 아들이 전투기 프라모델을 하나 사달라고 해서 사줬더니 못 만들겠다 하면서 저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형제들은 모두 한 번쯤 만들어 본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곧잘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 아빠가 똑같이 만들어줄게 하며 큰 소리 쳤습니다. 처음 예상으로 두 시간이면 충분히 만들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넘게 지났는데 아직까지 절반 정도밖에 만들지 못했습니다. 아들에게는 시간이 없어서 아직 완성하지 못했다고 이야기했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아빠 자존심에 완벽하게 조립하려고 했지만 지금은 힘든 부분은 이것저것 빼먹기도 하고 대충 본드로 붙이는 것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모양은 나올 것이니 걱정은 없지만 예전만큼 잘 만들지 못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설명서를 가지고 있지만 똑같이 만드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전투기가 정말 하늘을 나는 전투기라면 아마도 저는 날지 못하는 전투기를 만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몇몇 부품은 힘들고 귀찮아서 생략하거나 어떤 것은 대충 본드로 붙여버린 탓에 치명적인 결함이 발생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 때 사용하셨던 설명서나 블랙홀을 만드셨던 설명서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요? 또 방법을 알려주신다면 우주 공간을 자유롭게 날아 몇백 광년 떨어진 다른 별에도 갈 수 있을까요? 설명서가 문제가 아니라 인간은 이런 정교한 사람의 몸이나 광활한 우주를 카피조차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의 세상을 만드셨고 그 말씀이 만드신 세상은 완벽하고 아름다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창조 사역은 말씀 사역이고 말씀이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냈다. 사실 이성적으로 볼 때 이것은 창조에 대한 좋은 설명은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지혜로는 어차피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조 영역입니다. 그러니 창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어도 인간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지적 한계를 지적하는 것이 욥기의 결론이죠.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이고 그 말씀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기록한 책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 성경의 주인공입니다. 성경은 말씀이 무에서 아름다운 유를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빛이 되셔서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창조의 그 말씀이 이제 우리 발의 등이고 길의 빛이 되고 계십니다. 창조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천지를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이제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이끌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은 자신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만드셨고 그것은 아름다웠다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 있는 말씀이 지금도 우리 삶을 아름답게 창조하고 계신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